세상에 많고 많은 맛집 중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또 친구와 가족과 소중한 사람들과 괜찮은 한 끼 식사 기대하지 않나요? 김희영의 인생 맛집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첫 건강가족은 누구일까요? 글쎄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백색 도복 대한민국의 최민호 선수. 어, 다시 한번
네, 저 어정역 처음 왔는데요.
예.
예쁜 경전철이 다니더라고요.
네.
이 역에서 만나자고 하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제가 원래 학교도 이 근처였고, 근데 여기가 제가 자주 가는 숨은 맛집이 있어서 한번 이렇게 초대하게 됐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저 여기 어정역에서 가까이 갈 수 있는 숨은 맛집, 우리 국가대표 유도 금메달리스트, 과연 어떤 맛을 저희한테 소개해 줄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네.
지금부터 앞으로 그럼 가보실까요? 여기서 가깝나요?
네네. 예, 좀 가깝습니다. 한번 같이 가면서 제가 길을 안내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사실 맛집이라고 하면 여러 의미가 있는데 이 맛집을 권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네. 어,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사실 몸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에도 좋고, 그리고 또 어떻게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자주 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이 맛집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공유도 하고 싶고, 이런 맛있는 것도 함께 드셔봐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 최민호 선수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당연히 고기, 고기를 제일 좋아합니다.
고기 요리? 아, 어, 그 전에 음식점 사시지 않으셨어요? 고깃집이요?
아, 그전에는 소고기 무한리필을 했었는데 사람들이 와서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그래서 너무, 예, 맛은 있었는데 손님들이 들어왔을 때 눈빛이 좀 달라요.
네. 맛있었나 보네요. 아, 네.
왜 다른가 하면 아, 여기 있는 고기는 다 먹어버리겠다는 이런 눈빛으로, 예.
어, 내가 다 먹어버리겠다.
근데 정말 눈빛과 같이 정말 다 먹어버려요.
네. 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고기를 조금 저희도 생각을 하잖아요. 아, 요 정도는 먹으면 안 드시겠구나 생각을 하는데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은 그거 이상을 드셔가지고, 아, 제가 너무 힘들어서 이제 그거는 지금 안 하게 됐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그랬군요. 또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이 있었네요.
네네. <laughs> 예.
그럼 오늘 갈 곳은?
네, 제가 말씀드린 맛집은 여기입니다.
네, 네, 어, 좀 기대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최민호 선수랑 여기 들어왔는데 어, 벌써 기대가 돼요.
네.
이 맛이 풍미가 느껴지는데요.
예.
냄새도 솔솔 나고.
네, 네.
자주 오신다 그러셨잖아요.
네, 제가 너무 자주 오는 집이고요.
네.
오늘 너무 맛있는 집을 초대해 주셨다고 감, 저한테 감사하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네. 아, 네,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음식 준비되는 동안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네, 네.
아까부터 생각을 했는데 어떤 질문부터 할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이천팔 년 아닐까 싶어요.
네. 그렇죠.
베이징 올림픽 때.
네.
아, 그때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사실 저도 그때만 생각하면 사실 지금도 가슴이 뛰고요.
네. 저도 뛰어요.
아, 그때는 사실 제가 이천사 년 아테네 올림픽 때 동메달을 땄었잖아요.
네. 사실 동메달도 굉장한 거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런데 이 동메달 한 번 따기도 쉽지 않은데 그동안 이제 이천팔 년 전까지는 동메달을 수없이 따셨어요.
네.
세계 대회 나가는 데마다 동메달 따셔서 저 그런 글도 읽었, 읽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아, 정말 동메달 지겹다. 이제 우, 우, 웃고 이제 얘기하신 거겠지만 그 마음도 요만큼은 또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사실 저한테는 그 동메달이라는 게 너무 한이 됐었어요. 이게 분명히 실력 자체는 제가 금메달이라고 생각을 항상 하는데 항상 동메달이 따니까 더 운동을 많이 하고 더 운동 많이 하고 그러면 도대체 얼마나 더 운동을 해야지 금메달을 줄 거냐.
한이 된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제 자신도 상당히 저를 힘들게 했고요.
네.
운동도 정말 상상 이상으로 많이 했었습니다. 나중에는 금메달을 따려고 하는 목표보다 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어떤 생각이요?
정말 최선을 다했고 하느님이 봐도 정말 감동할 정도로 저는 포기를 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느낀 게 나는 이제 금메달이든 뭐든 저도 상관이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겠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올림픽 자체가 딱 시합장에 도착하면 사, 사실 좀 긴장도 되고 생각도 많아져야 되죠, 되거든요.
많이 긴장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날은 딱 집에 온 것처럼 너무 마음이 편하고 아, 시합이 왜 이렇게 빨리 하고 싶지? 기분이 너무 좋다 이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좀 다른 평소와 다른 느낌을 좀 받았었어요.
자, 최민호 업어치기, 업어치기, 한판승. 어, 다리 잡아 매치기, 다리 잡아 매치기, 한판승. 바로 들어 매치기, 한판승 거듭니다. 몸을 번쩍 들어 올립니다.
네, 그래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정말 대단하고 한판승의 사나이로 등극을 하셨어요.
네.
근데 정말 그 동메달에 대한 서러움 나름대로 그 조금은 해도 해도 안 될 건 넘사벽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랬었는데 그걸 넘었던 순간은 눈물이 그냥 폭풍같이 쏟아지셨어요.
너무나 힘든, 그러니까 동메달이라는 그게 너무 발목을 잡고 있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뛰어넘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가를 저밖에 모르잖아요.
아, 그렇죠.
제가 얼마나 남들 쉬고 싶을 때 안 쉬고 얼마나 정말 이거 하나에 이때까지 달려왔는지는 저밖에 몰랐기 때문에 아 그게 아, 이 힘든 거를 주려고 이렇게 고생을 했구나 해서 그게 그 전에 힘든 거는 한 방에 다 날아가고 그 너무 기쁨 나머지 저도 모르게 눈물이 흘러들어요.
음. 네. 네, 저희도 감동이었습니다.
네.
그렇게 그 지금 벌써 십 년이 지난 얘긴데도 불구하고 어, 아직도 가슴 벅차게 그 생생한 그 현장을 보는 듯한데 그때 세레모니 있으셨잖아요.
네, 그렇죠.
한판승 할 때부터 한번 좀 그 멋진 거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손가락을
우리 카메라 쫙 있는데.
뭐, 아, 진짜 제가 한 십 년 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한번 해주세요.
<laughs> 그때는 계속 이렇게 하늘을 보면서 이렇게를 했거든요.
네. 근데 그거는 무슨 뜻이었어요? 나 해냈다?
아, 근데 진짜 생각 없이 했었습니다.
나 일 등 할 거다?
그게 올림픽 자체의 세레모니는 생각이 한 개도 없이 했었는데 그냥 무조건 이렇게 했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다 한판승으로 뭐, 예, 이게 다, 다 그냥 보냈다 뭐 이런 식으로 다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절로 나온 거예요? 한판승. 아.
근데 사실 이렇게 오해를 많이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운동선수가 끝나면 인터뷰도 어떻게 하냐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네, 저 그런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근데 그런 생각을 하지를 못하죠. 금메달 딸지도 모르고 지금 이게 생사가 달려있는 문제라서 저희는 항상 기합만 넣기 때문에 말도 못 하잖아요.
아. 기합 어떻게 했나요, 기합?
<laughs> 항상 뭐 저희는 기합을 넣고 와 하면서 여기서요?
어떻게? 아니, 한번 소리 좀 질러봐 주세요. 어, 좀 죄송합니다.
으아! 으아!
그 승리를 거두고 대한민국, 아니 세계에 우뚝 선 그런 유도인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또 다소곳이 앉아있는데 이 음식이라는 거에 대한 욕심이 좀 날 것 같아요.
네.
육십 킬로그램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절제도 필요하고 그리고 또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또 많이도 먹어야 되고 어떻게 음식을 드시나요?
어, 사실 운동할 때는 음, 그 평소에는 이제 음식 조절을 평소에 꾸준히 하다가 이제 조금 쉬는 날이 있으면 좀 폭식을 많이 했어요.
네.
왜, 예, 폭식을 왜 많이 했는가 하면 사람들한테 먹지 마, 먹지 마 하면 이렇게 반대로 더 먹게 되잖아요.
스트레스로요? 어. 네. 그런 거 있죠.
예, 계속 또 많이, 예, 헤비급 같은 경우는 체중을 더 불려야 되니까 많이 먹여서 안 먹으려고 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체중을 계속 계속 빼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네.
제가 시합을 한번 뛸 때마다 칠 킬로그램, 팔 킬로그램씩 빼고 시합을 뛰어요.
네.
그러면 거의 오 일 동안 쫄쫄 굶고 운동량은 똑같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먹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쌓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한번 나갈 때마다 이제 제가 주체할 수 없이 막 먹었죠.
음,
막 먹고 먹고 또 후회하고 또 운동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때는 그런 반복이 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그러면 많이 드세요? 폭식할 때는?
그 제가 한 번을 운동을 하면 두 시간 만에 사, 오 킬로그램 정도 빠져요. 근데 예, 근데 일반인 분들은 잘, 예, 잘 믿지를 못하시거든요.
두 시간에 사, 오 킬로그램가 빠져요? 이 꿈의 꿈의 다이어트인데요? <laughs> 네네.
근데 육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제 운동 끝나니까 육십오 킬로그램를 나가더라고요.
네.
근데 나가서 이제 폭식도 증상이 왔죠. 나가서 밥을 먹고 왔는데 딱 기억나는데 육십구 킬로그램 팔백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이백 그램만 더 먹으면 오 킬로그램 정도 돼요.
아, 와.
오 킬로그램를 한 끼 식사로 먹고 온 적이 있었어요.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운동할 때 자기의 몸 관리나 할 때는 어떤 음식을 주로 드시고 관리를 하시나요?
아, 사실 운동할 때는 상당히 깨끗한 음식을 많이 먹어요. 이제 간도 많이 안 돼 있고, 예, 단백질 위주로 상-, 사실 많이 먹죠.
음, 간 많이 안 돼 있고, 네.
근데 단백질 위주로 많이 먹는다고 해서 힘쓰고 뭐 운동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또 적당한 탄수화물이 있어야 돼서 그거를 적당하게 탄수화물도 섭취하면서 거의 고단백 위주, 그리고 야채 위주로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음. 고단백에 탄수화물 조금?
조금 탄수화물 조금에 고단백에 야채 이렇게.
예, 고단백에. 그래서 이 집 오셨군요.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어, 사실 저는요, 이런 음식점에 오면 제일 먼저 보는 게 저는요, 메뉴판이에요.
아, 예.
그 많은 음식 중에서 잘 골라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네.
근데 말씀하신 거를 보니까 이 집 메뉴가 궁금합니다. 네. 저기 사장님 메뉴판 좀 주세요. 감독님, 저는요 사실 샤브샤브 많이 먹어봤거든요.
예. 네네.
근데 이 정도 나올 거라는 생각은 했는데 그거보다 조금 퀄리티가 높고요. 이거를 다 드시는 거야? 이거 몇 인분까지 드셔보셨어요?
어, 사실 많이 먹으면 한 삼, 사 인분은 먹을 수 있습니다.
혼자서?
네, 그 정도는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예전처럼 무식하게 안 먹고 <laughs> 사람처럼 먹습니다. 저도 일 인분이면 충분히.
네.
근데 음식도 뭐 너무 많이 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잘 먹습니다.
아, 근데요, 먹는 것도 방법이 있어요, 요즘요.
네.
사장님 잠깐 모셔서 어떻게 먹는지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잠깐만 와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네.
바쁘신데.
아유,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이쪽, 이쪽에 가운데.
네. 네.
아, 이 사장님도 아주 그냥 훤칠하시고 저희 일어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사장님, 이 샤브샤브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좀, 어떻게 먹으면 맛있게 먹는지 좀 알려주세요.
아, 이제 저희가 이게 이- 육수가 이제 해물하고 각종 야채를 가지고 우려낸 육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드시는 방법은 이제 이게 끓으시면은 야채를 청경채, 숙주, 호박, 미나리 이렇게 있는데 이걸 반반씩 넣고 고기가 이제 호주산 디스 목초를 먹인 이제 고기예요.
응. 목초를
야,
목초요.
먹였대요.
그래갖고 호주에서도 가장 일 등급이라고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아.
저희가 찾는 제일 건강식 아니겠습니까?
예.
네.
저 면이 저희가 수타면이에요. 손으로 다 숙성시켜서 이제 네, 수타를 다 손으로 썰기 때문에 칼로 썰기 때문에 네네 썰기 때문에 면이 어,
모양이 좀 달라요. 손으로 쓸고. 어.
상당히 부드럽죠.
불지도 않고 쫄깃한 맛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근데 왜 바쁜데 손으로 쓰세요? 힘들게.
아, 이게 기계로 이렇게 눌리면 압축이 되기 때문에 면이 어, 안에가 수분이 함량이 떨어지거든요.
<laughs> 예. 예.
그러면 드실 때 쫄깃하면서 이 뭐냐 면발이 쫄깃한 맛이 떨어지거든요.
아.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면은 저희가 이제 드시면서 끝까지 드셔도 퍼지지가 않아요. 쫄깃한 맛을 그대로 유지하고
퍼지지가 않는다.
네.
수분이 많기 때문에 촉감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쫄깃하면서.
그러면 이 만두는 어떤 만두인가요?
만두는 아침에 매일 이렇게 만들어서 직접 수제로 다 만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드셔보시면은 만두 소가 수분이 엄청 많이 야채하고 고기의 그 함량이 잘 배합되어 가지고 아주 부드럽습니다. 김치는 저희가 이제 즉석에서 바로바로 무쳐 나오거든요.
아, 정말 맛있습니다. 이
음.
그다음에 이것은 이제 보통 하루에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 거저, 겉절을 계속 무쳐요.
김치가 정말 맛있습니다.
네.
그리고 열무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이렇게 담가가지고 숙성 다 시켜놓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그러면 저희가 정말 손으로 다 쓸고 다듬고 만든 음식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저는 좀 많이 해놓아서 빨리 먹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게 보니까 숙주 들어가고 배추, 배추 들어가고 미나리 들어가고 청경채 들어가고.
네. 미나리, 호박, 청경채, 예.
네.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몸이 건강해야 돼요.
네. 그렇죠. 네.
아무거나 먹을 수는 없는데 지금 이거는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음식인데 건강을 위한 음식, 그러니까 운동했을 때 말고 요즘은 어떻게 식단을 관리하시고 건강한 음식을 찾아 드시나요?
네, 네. 네. 어, 사실 과식 안 하는 게 제일, 예, 폭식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건강식이잖아요.
과식 안 하는 거, 폭식 안 하는 거. 음, 예.
일단은 이제 과식을 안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요.
네.
왜냐하면 예전에 정말 체중 뺐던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과식하는 습관이 남아 있더라고요.
네.
이제 일단 과식을 안 하고 또 과음, 예, 음주를 또 좀 많이 안 하고 있습니다.
네. 과음. 음주, 음주 아예 안 하세요?
예, 예.
어, 그럼 담배도 안 피시고.
술도, 예, 담배도 안 피우고.
건강해지실 수밖에 없는 몸이시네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이제부터 좀 먹어보겠습니다. 저 만두부터 한번 맛봐보세요.
예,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그 전에 먹던 맛과 오늘 맛은 또 다르거든요. 맛이요.
음, 이 야채가 보통은 이 뭉그러진다는 표현을 하는데 하나하나 살아있어요. 그리고 고기가 꽤 많이 들었는데요.
예, 사사 씹히죠. 야채가.
음, 예.
와, 진짜 맛있어.
쉽지 않아요. 보통은 만두들 보면은 안에서 서로 막 뭉쳐져가지고 이 맛인지 저 맛인지 뭔데 야채가 살아있습니다. 맛있어요. 음. 근데 고기를 하나하나 놔야 되는데 벌써 얘기하는 동안 좀 녹았네요. 이게 하나씩 나서 좀 풀어져야지 맛있는데. 음. 사장님이 이 고기를 강추하셨는데 그때그때마다 음 소리 나옵니다.
음. 아, 진짜 맛있어.
뭔가요? 우리 먹다 보니까 잊어먹었는데. 예. 음. 특이한 것 같아요. 그냥 먹던, 음, 제가 한국에서 먹던 샤브 이십 몇 번이나 오세요?
저는 그래 한, 한 달에 두세 번은 꼭 옵니다, 이게.
어, 저기 서울로 다니시잖아요. 일하시는 거는.
네네.
예.
제가 이제 서울 용인 왔다 갔다 하는데, 올 때마다 이제 주말마다 자주 오고 그렇게 하거든요.
네. 네.
너무 맛있어서.
아, 그 오실 때는 꼭 잊혀지지 않는 맛.
네네, 그렇죠.
음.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어떤 음식이셨어요, 원래는?
원래는 저는 고기를 좀 많이 좋아해요.
고기요?
네네.
특별히 단백질 때문에 그런가요? 아니면 입맛이 원래가 고기를 좋아하세요?
아, 처음에 운동 때문에 이제 고기를 좀 즐겨 먹다가, 그 먹다 보니까 또 맛있잖아요.
네. 네.
고기 자체 싫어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고기요? 네, 보통 채식주의자 아니면 <laughs> 고기는.
<laughs> 그렇죠.
저는 이십 대 때 고기를 너무 좋아해서 제 별명이 어, 뭔지 아세요?
예. 네. 뭐,
뭐 같아요? 고기 좋아하면 뭐라 그럴 것 같아요?
어,
퀴즈. 고기 좋아하잖아요. 저 고기낭자. 제 별명이 고기낭자였어요. <laughs> 고기를 너무 좋아해서 그러는데 고기를 너무 좋아하면 또 그것도 있잖아.
예.
병이 좀 걸릴 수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다음부터 야채를 많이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저희 쪽에 낄 수도 있겠는데요.
근데 이게 네.
저희가 그 일 차부터 시작을 하면 일 차 고기, 이 차 고기, 삼 차 고기, 사 차 고기, 오 차 곱창 뭐 이래서 마지막 다음날 일어나서도 고기 먹는.
음. 음. 아침에 해장도 고기?
<laughs> 예.
네. 근데 야채, 고기를 좋아하시는데 야채 중에서는 특별히 좋아하는 야채가 있으신가요?
아, 저는 미나리 좋아해요.
미나리.
네네.
아, 제가 이걸 다, 제가 다 건져버렸는데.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 저 사장님한테 미나리 더 달라.
저는, 저는 평소에 와서 많이 먹으니까. <laughs> 왜 저도 미나리 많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고기 맛있고요.
고소하면서 냄새도 안 나고 부드럽고요.
저희가 고기를 먹고 있다지만 해물 맛이랑 같이 느껴져서 이렇게.
음, 느끼하지가 않고 담백하면서 그, 그 고소한 맛이 나고 그 야채가 일단 싱싱해요.
예. 네네. 네, 그렇죠.
이 칡냉면에다 이 샤브샤브 고기를 올려서, 네.
고기를 같이 얹어서 먹으면 정말 그 맛이 일품이거든요.
어, 이거 저기 드시기 전에 저 한 젓갈만 좀 맛 좀 봐도 될까요?
한번, 아, 제가 웬만해서는 음식을 잘 안 주는데, 잘 안 주는데, 잘 안 주는데, 그래도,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응. 아, 좀 주세요. <laughs> 맛없으면 안 먹거든요.
네.
맛있으면 저도 하나 시켜 먹을게요. 이거에다가 고기 하나를 싸서, 싸서, 어.
고기를 싸서 같이 먹으면 정말 맛이 일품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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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죠?
이게 뜨거운 거와 차가운 거에 좋아. 음, 맛있어요. 이거 한 젓갈 드셔보실래요? 저 아직 안 먹었는데.
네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한번 더 맛을
어. 사실 물냉 원래 안 시켜 드셔보셨어요? 시켜 드셔보셨어요?
네, 물냉도 저는 좋아해서, 예, 네네네.
아, 좋아하는데 비냉을 더 좋아하시는군요. 아,
좀 자극적인 걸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 자극적인 거.
그래서 저도 고기랑 같이 한번 싸 먹어볼게요.
네. 비냉 괜찮아요. 이 고기하고 싸 먹으니까 저는 이제 물냉은. 음.
음, 진짜. 이렇게.
이게 찬 거가 더 강하면서 뜨거운 게 입안에서 감도니까 새로워요.
네네. 네.
그리고 이 새큼한 식초 맛과 겨자 맛의 그 쌉싸름함, 그리고 칡냉면이 음, 좀 향이 있잖아요.
예.
독특하고. 그러면서 함흥냉면 같이 좀 질기진 않은데 끊어지는 거는 또 메밀 같진 않고. 그리고 이 육수 말씀하신 대로 육수 맛하고 어우러지니까 전 역시 저는, 어, 저는 물냉으로 하겠습니다.
예, 비, 예, 물냉면이 더, 네.
고기 얹어서
예.
꼭 불어줘야 돼요. 음, 맛있습니다. 음. 이게 마지막에 이거 안 먹으면 후회하겠는데요?
음. 하지만 근데 이게 끝인 것 같죠?
이, 이, 이게 다 아니에요?
칼국수가 큰 그 의미가 있을까요?
아, 이것도 한번 직접, 직접 맛을 보셔야 또 어떤 감탄사가 나오지, 이게 그냥 봤을 때는 아, 이게 이렇게 의심을 하시는데 한번 드셔보시고 또.
한번 집어넣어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한번 집어넣어보고.
네, 알겠습니다. 제가
어, 우리가 그 음식이 막 넘쳐나요.
네, 그렇죠.
맛집도 많고.
엄청 많죠, 요즘에.
예, 최민호 감독님, 우리 감독님만의 정말 국가대표급 어떤 식단이 있다면 어떤 식단을 좀 추천하고 싶으세요?
네, 네.
평상시에 먹는 거. 네.
제가 이제 운동을 했을 때 저희가 항상 좋은 음식만 먹었다 했잖아요.
네. 네.
이제 왜 그런가 하면 정말 조금만 짜고 과식을 하고 몸에 안 좋은 거를 먹었을 때 운동을 딱 똑같은 두 시간을 하더라도 몸에 안 좋은 거를 먹었을 때 상당히 힘들어요.
네.
운동량을 다 소화를 못, 네, 그게 바로바로 반응이 와요.
아, 확실히 몸에 반응이 와요? 음.
근데 이제 몸에 좋고 위도 좀 가볍게 이제 과식하지 않고 위를 가볍게 이렇게 먹으면 상당히 운동 효과도 효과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과식도 하지 않고 짜게 먹질 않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얘기하는 동안 면이 익었나 안 익었나 좀 중간 봐야죠.
네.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또 지나쳐서 맛이 또 그 정점에 이르지 않을 때 먹으면 좀 후회가 되는 게 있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게, 어, 지금 딱 된 것 같아요. 예, 제가 한번, 예, 지금 너무 잘 익은 것 같아요.
어, 보면 아세요? 음. 어. 아니, 먼저 드셔보시고 저, 예, 맛 보시고 되면은 저도 퍼야죠.
딱 만졌을 때도, 예. 예, 일단 한번 먼저 맛을 보겠습니다. 네. 이게 냉면이랑 이제 차온 거를 먹었다. 또 이렇게 따뜻한 걸 먹으면 너무 잘 맞죠. 아, 장난 아니죠.
음,
진짜 맛있죠.
왜 다를까요? 이게 해물 육수 때문에 확실히 다른가 봐요.
예, 해물 육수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보통 한참 이렇게 끓여가지고 칼국수를 먹으면은 약간 덥덥하면서 밀가루 맞아요.
네, 네. 밀가루 맛이 많이 나죠. 예, 그렇죠.
밀가루 맛 많이 나고 그런데 밀가루 맛도 더 나고 이게 칼질한 칼국수라서 그렇다는 말씀이 맞네요.
예. 면도 쫄깃쫄깃하고, 근데 국물, 국물 자체가 너무 맛있다 보니까, 예.
음. 그리고 짜지 않습니다. 일단은. 음. 음. 맛있어요. 해물 맛하고 고기 맛이 어우러지면서 야채까지 해서 시원하고, 네, 그리고 어, 여기다 김치 하나 얹어줘야죠.
음, 음. 아, 정말 맛있습니다. 예, 그렇죠.
음. 이거 먹은 다음에 그러면 또 밥을 먹어요?
예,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죽이죠. <laughs>
하이라이트가 죽이는 겁니까? 하이라이트가 죽입니까? 정확히 말씀하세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장점은 금방 먹었던 냉면도 다음 걸 먹으면 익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또 이걸 먹고 이걸 먹으면 또 이걸 앞에 걸 익게 만들어줘요.
아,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항상 하이라이트죠.
그 죽을 맨 마지막에 놓는 자서 죽여주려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야, 이거 배부른데도 계속, 배부른데도 계속 들어가요, 이거.
마지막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예요, 이게.
어, 죽이네.
예. <laughs> 칼국수로 죽이네.
<laughs> 마지막 하이라이트? 죽이네.
예.
네. 이거 둘이 먹다.
그렇죠.
하나, 하나 기절할 거겠는데, 배불러서.
없어져도 모르죠. 예.
먹다 보니까, 예.
엄청 양이 많죠. 딱 저희 같은 운동선수들이 와도 푸짐하게 먹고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너무 잘해주죠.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그냥 코스로 쭉 먹고 나면은 건강에도 좋고 고기만 너무 추가하는 것도 그렇고.
네. 그렇죠. 네네.
요리도 좀 한번 해보실 생각 없으세요? 잘하시는데요?
<laughs> 예.
원래 하나 잘하시는 분들이 끈기가 있어가지고, 예, 요리도 묵묵하게 하시다 보면은,
예, 제가 묵묵하게 하는 건 자신 있는데, 아, 예, 요리도 지금 한번 도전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음, 한참 배우고 한참 노력해야 되는데, 일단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음식들을 관심이 있으니까.
네네. 예, 맞습니다. 좀 들어드릴게요.
네, 죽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하이라이트 죽입니다.
비주얼이 너무 맛있지 않아요?
네, 저, 제가, 이거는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예, 딱. 네, 알겠습니다.
네.
예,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한 번은 정이 없으니까 두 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좀, 아, 이거 뜨거울 때 먹어야 되는데.
<laughs>
근데 이렇게 살살 돌려주면 또 금방 식거든요.
예, 맞습니다. 아, 죽도 진짜
이열치열로 가는데요. 이건 죽이라고 하기에는,
어떠세요? 좀 국물이 있는 죽이죠, 사실. 좀 걸쭉하게 먹을 수 있는, 그죠?
네, 뭐 리조또 같은 맛도 있고 죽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밥알도 오돌오돌 씹히면서 음,
아, 진짜. 음. 아, 정말 맛있, 정말 맛있죠.
음, 맛있어요.
네.
그리고 계란 맛도 별로 안 나고,
음.
음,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하실 때 고맙다 그럴 거라 그랬는데, 예, 정말 고맙습니다.
네. <laughs>
<laughs> 어, 네.
저는 그 말 받을 줄 알았습니다.
보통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하나로 맛있게 먹으면 좋다 했을 때 그 맛을 음미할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근데 여러 개를 먹을 때는 음미보다는 그냥 음식이 잘 맛 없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네네.
그 왜냐하면 내 기분에 따라서 맛이 없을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상당히 중요하죠.
근데 우리 감독님도 선수 생활 하시고 생활하시다 보면은 힘들 때가 있으셨어요.
네네. 그렇죠.
언제가 가장 힘드셨나요?
어, 사실 운동할 때 자체 전부 다가 음식에 대해서 맛은 그렇게 느끼고 먹은 적은 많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운동을 해야 되니까 먹어야 되고 운동을 해야 되니까 몸에 좋은 음식만 먹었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맛있게 이렇게 먹은 적은 없고 그냥 정말 운동을 최선을 다하려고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나와서 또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정말 너무 만족하고 너무 맛있는 음식도 많고 그래서 너무 요즘 행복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최민호 선수 덕분에 정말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행복했던 순간 다시 기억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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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오래, 저도 오랜만에 그 기분 느끼게 해주셔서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입으로도 맛있었어요.
<laughs> 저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어, 오늘 함께한 순서 여기까지인데요. 조금은 아쉽습니다.
네.
다음에 또 최민호 감독님으로서의 좋은 모습도 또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쿠키에서 함께한 인생의 맛집. 오늘은 국가대표 선수, 유도 선수, 최민호 선수, 최민호 감독과 함께 해봤습니다.
네.
우리 클로징 멋있게 한번 해볼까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그 한판 승부처럼. 네.
네, 알겠습니다.
인생 뭐 별거 있나요? 인생엔 맛집!
맞지? 예.
오늘 메뉴는 샤브샤브, 야채 샤브샤브. 인생엔
맞지?
잘못했어요. 다시 다시 다시.
아, 예.